안녕하세요. 어썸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행동력의 중요성, 실제로 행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는다 라는 내용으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책을 읽고 어떻게 기록을 하시나요? 저는 책을 읽고 저의 마음을 움직인 문장들을 지식카드라는 곳에 기록을 합니다. 그 지식카드에 기록한 내용에 저의 생각을 또 기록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그런 여러 가지 지식카드들이 모이다 보면 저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행동과 목표들이 생깁니다. 그러면 그런 것들을 실제로 행함으로써 제가 얻은 하나의 지혜를 얻게 되는데요. 그거를 또다시 지혜 카드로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첫 번째 지혜 카드는 바로 실제 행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지혜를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지식 카드는 다크호스라는 책에서 가져왔습니다. 책의 내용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저는 다른 일들을 하면서 살 때에 비해 더 행복합니다. 거의 매일 즐겁게 일하고 있고 금전상으로도 안정적입니다. 생계를 저의 본성과 정렬시킬 방법을 마침내 찾아낸 셈이죠. 다크호스, 토드로즈. 이 문장을 읽고 저는 강한 행동력의 조건이 바로 흥미와 재미라는 지식을 꺼냈습니다. 나의 미시적 동기를 탐색하여 생계와 나의 본성이 일치되는 방향을 찾아라 라는 지식을 추출했습니다. 이 지식에 대한 내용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계와 나의 본성을 일치시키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나만의 미시적 동기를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미시적 동기는 나의 아주 작고 사소한 흥미와 재미를 말합니다. 나만의 미시적 동기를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오늘 하루에서 나의 흥미와 재미를 끈 것을 기록하면 됩니다. 기록이 자주 되는 것들이 바로 나의 미시적 동기가 되는 것입니다. 미시적 동기를 찾고 그 동기로 일을 하면 매일 즐겁게 일을 할 수 있으며 금전적인 안정은 자연스럽게 따라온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기록을 통해 나만의 미시적 동기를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두 번째 지식카드입니다. 고명환 저자의 고전이 답했다 에서 발췌해왔습니다. 사실 우리는 모든 분야에서 성공하는 해법을 알고 있다. 다이어트를 어떻게 하는지 모든 사람이 안다. 다만 그걸 자기 몸에 적용해 운용하는 방법을 체계적으로 모르기 때문에 실패한다.
돈을 벌려면 돈을 쫓지 않아야 하는 것도 안다. 그런데 모르는 새 돈을 쫓고 있는 자신을 발견한다. 아는 것과 운용하는 것은 완전히 다르다. 대개 알고 있는 것을 자신이 운용하고 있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다. 저는 이 내용을 보고 다음과 같은 지식카드를 뽑았습니다. 행동력의 중요성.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단순 명료한 해법을 생각만 하지 말고 지금 당장 실행하라. 이 내용에 대한 저의 생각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알고 있다는 착각을 버리고 행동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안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책을 다 읽고 나는 그 책을 완전히 이해했어, 알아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책을 읽고도 나의 현실은 바뀌지 않은 경우가 많죠. 그것은 책의 내용을 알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책에서 얻은 지식을 통해 삶이 변화되기 위해서는 지식의 앎을 통해 행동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우리는 행동을 통해 지식이 지혜로 바뀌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또한 행동을 지속하기 위해서는 의지가 아닌 시스템을 갖추어야 합니다. 의지로 계속 지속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할 수밖에 없는 시스템을 갖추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행함으로써 지혜를 체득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지식카드입니다. 돈이 따르는 엄마, 돈에 쫓기는 엄마의 한 구절입니다. 돈이 들어오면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한다고 결정하면 알 수 없는 곳에서 돈이 들어옵니다. 저는 이 문장을 읽고 다음과 같은 지식카드를 뽑았습니다. 완전한 준비 없이 행하기 라는 내용입니다. 어떤 조건이 충족이 되면 일을 한다 라고 생각하지 말고 일단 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저의 생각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의 문장에 돈 대신에 기회와 행운을 한번 넣어보는 것입니다. 기회, 행운이 들어오면 하는 것이 아니다. 한다고 결정하면 알 수 없는 곳에서 기회와 행운이 들어온다. 지금 하고 싶은 일을 망설이는 이유는 돈과 또는 기회와 또는 행운이 아직 충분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 때문입니다.
이런 생각들이 나의 행동을 주저하게 되고 계획과 그냥 생각으로 끝나게 되게 됩니다. 결국 생각만 하게 되면 아무런 결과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하고 싶은 일을 행하면 알 수 없는 곳에서 돈과 기회와 행운이 자연스럽게 따라올 거라 생각합니다. 세 권의 책을 통해서 세 가지의 지식을 뽑아냈습니다. 그 세 가지의 지식을 다시 실제 나의 삶에 적용해서 하나의 지혜를 얻었습니다. 그 지혜는 바로 실제 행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는다입니다. 이 말은 너무 뻔한 이야기지만 또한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한번 다시 정리해보면, 첫째로 하루의 기록을 통해 나만의 고유한 미시적 동기를 찾는 것입니다. 사회에 표준화된 성공 기준, 타인의 기준이 아닌 나의 미시적 동기를 알고 일을 하게 되면 성공과 부는 자연스럽게 따라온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완전한 준비는 없다. 일단 실행하라. 우리가 마음속으로 어떤 일을 해봐야지 라고 생각하는 순간 그 일을 할 수 없는 100가지의 이유를 이성과 감성이 떠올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방해의 생각들이 떠오르기 전에 일단 실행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저도 이 말에 공감합니다. 목표를 적고 해야 할 일들을 생각하는 것 또한 중요하지만 그 전에 실행을 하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실행을 하면서 부족한 부분들은 얼마든지 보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만 하고 실행하지 않으면 아무런 결과도 이뤄낼 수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실제 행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말입니다. 이 말을 여러분들 삶에 적용을 하여서 삶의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어썸 인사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